안 되겠다. 더 깐지로 가야겠다. 감자님, 얘 어때요?
아니,
얘 패션 어때요?
바지 입어주셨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엠버 봤어, 못 봤어?
아니요? 못 봤는데요? 그냥 따라한 건데요?
아, 그래? 구라핑 한 거야, 지금?
아, 죄송합니다.
<laughs> 그래. <laughs>
죄송합니다.
왜 우리의 키를 죽이고 그래요?
왜 우리 애기를 죽인 거예요? 예? 예?
예?
야, 마!
저기 있다.
저 뚝뚝이 이상하다. 뚝뚝이 간다.
뚝뚝이 타고 간다, 뚝뚝이. 귀여워. 저기 앞에도 있잖아, 사람. 오른쪽, 저 동심, 아니, 거시기님.
거시기요?
확인. 거시기요?
내 거시기가 왜?
기절?
와우!
예.
나 잡아봐라.
다 만나버리.
나 잠깐만. 미안해.
<laughs>
<laughs> 잡았다.
잡혔다. 아까 누가 나 팔로우 취소했네. 한 명이 더 늘었는데 한 명이 줄었어.
아,
그러니까 늘었다 줄었, 아니 뭐야. 줄었다 늘었어.
나빴다. 와. 와, 나빴다, 나빴다.
들켰다.
아, 부캠이다, 부캠.
웃겨.
북캠을 붙죠?
부캠에 붙어서 부토캠프를 먹어버리면은
웃지 마. 아무도 웃지 마. 아무도 받아주지 마.
이미 받았는데.
아니, 그거 말고 그냥 북캠에 붙자고요.
이미 받아버렸어. <laughs>
싸웠으니까 붙자는 건데.
부캠에 붙어서 부처, 야, 마!
이걸 이렇게.
아, 여기 있네.
Y자 2층에 Y자.
아, 바로 킬이었네.
미안해요.
아쉽, 괜찮아요.
아, 진짜 2층이야?
아... 어쩔 수 없지만 당신의 유품은 제가 잘 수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수 완료.
오케이. 제사도 한번 지내주시면 안 돼요?
오랫동안
연막탄이 없어요.
예, 연막 뿌려주실 거예요. 저 불을 지른다고 시체?
저거 화장.
아직까지 옥상 있나요?
피워주시고. 두 번 해주세요, 두 번.
오랫동안 두 번 반. 아이고, 세 번 했네. 수그렸어.
저 죽었다. 저거 죽었다. 저거 죽었다. 아이고.
아, 땄네.
기절? 어, 뭐야. 제비네?
천천히, 천천히, 제발. 지금 좀 억울하게 우리 둘만 싸우고 있거든요. 다른 애들은 꿀 빨고 있고.
오케이. 한 명 기절시켜놨는데 죽었다. 한 명 죽었다. 기절시킨 거 죽었고.
하나 더 있어요. 아, 진짜 아깝다.
필.
진짜 피일인데.
필, 필, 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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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까워.
진짜 개필, 진짜 개필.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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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하나 더, 왼쪽, 왼쪽. 동심님 왼쪽에 하나 더, 왼쪽에 하나 더 연막 좀. 아, 진짜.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연막 안에, 연막 안에, 연막 안에.
다킬, 다컷.
제발.
너무 열려. 앞에 보이죠, 앞에 보이죠, 앞에 보이죠, 보이죠.
어, 온다. 일로 내려온다. 4번님 앞.
나이스. 동시에 그 앞에만 잡아주면 돼, 앞에만.
왔다, 왔다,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그 한 명 남았어.
이쪽에 있었거든.
아니야, 얘 죽여버려야 돼.
이쪽이었는데?
그 뒷각에서 붙어줘요, 뒷각에서.
아, 여기, 냐, 너?
아, 오른쪽.
나이스!
자! 카! 4kill 컷! 4kill, 4kill!
아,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